한 주간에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미추홀구 소식 들어볼 차례고요. 미추홀구 김현경 미디어 영상팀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주에 있었던 미추홀구 소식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소식이 있을까요?
네. 미추홀구는 지난 이십일일 수봉산교회 청소년문화센터에서 이영훈 구청장과 배상록 구의회 의장, 구의원과 주민 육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별빛골목 두 번째 완공기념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난 오월 여성 친화도시 공모사업으로 선정된 별빛골목 사람을 잇고 길을 잇다 사업을 마무리하는 행사로 별빛골목은 언제나 안심하고 거리를 다닐 수 있도록 안전한 골목길을 조성하는 미추홀구 여성 친화도시 특화 사업입니다.
음, 네.
이번 조성된 별빛골목은 도화동 수봉산교회 아랫골목 일대를 새롭게 조성한 것으로 올해 초부터 미추홀경찰서, 동행정복지센터, 여성가족과 주민참여단 등이 참여한 가운데 별빛골목 조성협의체를 구성, 주민 의견을 수렴하여 추진되었습니다.
네.
그동안 밤에 어둡고 다소 칙칙했던 골목길을 엘이디 표지벽과 센서 벽 등 신고 위치 표시용 엘이디 안내판과 방범펜스 설치, 그리고 벽면을 깨끗하게 채색하고 타일 벽화로 바꾸는 등 골목을 안심하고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새롭게 조성하였습니다. 이날 이영훈 구청장은 별빛 골목이 주민들의 안전뿐만 아니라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 주민들이 서로 소통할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됐다며 앞으로도 안전하고 쾌적한 골목 조성으로 안전한 마을 환경에 더욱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앞으로도 미추홀구 골목골목이 더욱더 안전하고 쾌적한 골목으로 앞서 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도 계속 들어보겠습니다.
미추홀구는 지난 십육일 이천이십이 년 명예사회복지공무원 표창과 함께 따뜻한 만남, 함께하는 희망 나눔을 주제로 우수사례 발표회를 개최했습니다. 우수사례 발표회는 민간협의체 심사위원을 구성해 접수된 우수사례 총 서른세 건 중 최종 네 건의 우수사례를 선정해 발표회를 개최했는데요.
네.
이날 일 부에서는 올 한해 위기가구 발굴에 힘써준 대표 한 개 기관과 명예사회복지공무원 마흔두 명에 대한 표창 수여식이 진행됐으며 이 부에서는 통합사례관리 관련 우수사례 발표, 발표회를 진행했습니다.
네.
한편 미추홀구는 올해 인천시에서 시범 공모 사업으로 추진했던 통합 돌봄 사업에 선정돼 지, 주민, 지역 주민 복지를 위해 앞장섰으며 민간협력 통합 사례관리 간담회 등을 통해 복합적인 위기가구 사례관리를 진행했습니다. 이영훈 구청장은 미추홀구 지역주민 복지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해준 민간기관과 공공기관, 사례관리사들의 노고를 격려하며 앞으로도 취약계층 지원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올해도 최선을 다해준 사례 관리자분들 덕분에 어려운 이웃들이 조금이나마 이 생활에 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년에도 더욱더 활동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계속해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미추홀구는 지난 십팔 일 국토교통부와 인천시, 주택도시보증공사, 엘에이치 등 관계기관과 업무 협의를 통해 인천지역 전세피해 지원센터 설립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추진은 십팔 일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미추홀구 전세피해 현장을 방문하고 발표되었습니다. 그동안 미추홀구는 관계기관과 전세피해 금융지원, 긴급 주거, 주거지원 등을 지속적으로 논의한 결과 이번 지원센터 설립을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특히 엘에이치는 미추홀구청의 긴급 주거 지원 요청에 따라 경매를 통해 주거지를 잃은 긴급한 상황에 대, 대응하기 위해 인천시와 협의를 통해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바로 입주할 수 있는 인천 지역 주택 백팔십이 채를 확보하였습니다. 한편 미추홀구는 이번 전세 피해자들을 지원하기 위해 대한법률구조공단과 협의를 통해 미추홀구청 삼 청사에 전세 사기 피해 법률 지원 접수처를 일 개월 운영하였습니다. 이 기간 동안 피해 주민 약 오백여 세대의 무료 법률 상담과 무료 소송을 위한 신청서를 접수, 계속해서 피해 구제를 위한 노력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이영훈 미추홀구청장은 전세 사기 피해자들의 불안한 주거 문제를 관계기관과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 신속한 주거 지원과 금융 지원, 무료 법률 지원 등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전세 사기 피해가 참 심각한 수준인데요. 이 주거 불안에 놓인 피해자들에게 신속한 지원 대책이 조속히 마련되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알찬 지역 소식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